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 년 동안 키운 소나무 목대가 얼만큼 굵어졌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소나무는 동생이 심었는데요. 사 년 동안 잘 관리를 한 것 같습니다. 목대가 얼만큼 굵어졌는지 근원부 한번 재볼게요. 제가 이십이 센티미터거든요, 한 뼘이. 자, 그러면 이렇게 잡았을 때 보십시오. 이렇게 잡았을 때, 자, 여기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죠. 그러면 한 이십칠 정도 됩니다. 이십칠 목대가. 사 년 키운 게 사 년. 동생하고 저하고 여기 사과나무 심기 전에 여기 전밭에 소나무를 심었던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소나무를 캐내고 여기 이제 바가에만 요렇게 이제 좀 이렇게 심었, 그 심은 걸 이렇게 이제 관리하고 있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그 퇴비도 많이 주고 비료도 주고 그랬더니 목대가 엄청 굵어지고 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제 희생지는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희생지도 있어야 되고 그래야만이 목대가 굵어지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사 년 동안 키워서 똑같이 자라지는 않지만 조금 적은 녀석도 있어요. 여기도 목대가 보십시오. 아, 이거는 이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이십이, 한 이십삼. 아, 그리고 여기 보이는 소나무, 아, 이것도 어린 소나무를 캐다 심은 거예요. 이 년생, 삼 년생. 한 목대 한번 볼까요? 이것도 이십, 음, 삼, 사, 그 정도 되겠네요. 예, 그때 동생한테 이제 맡겨놓고 동생이 이 수형 관리를 잘 안 한 거예요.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이렇게 이제 동생이 이렇게 이제 동생이 심은 그 소나무지만 이렇게 이제 동생 나름대로 생각한 게 있나 봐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 이십이네요. 여기 딱 이십이. 딱 맞죠? 이십이, 이십삼, 이십삼. 아, 이 정도 이렇게 굵어지는 것입니다. 소나무는 사 년만 잘 키우면 정원수로 가치가 있어요. 우리 동생이 이제 그 향나무처럼 이렇게 키웠는데요. 어, 정원수로 이렇게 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가 좀 복잡하죠. 이 소금정정을 이제 많이 해야 되고요. 제가 삼월 달에 한번 전정을 한번 했어요. 제가 이렇게 동생 해놓은 대로. 저는 이제 키우려면 이렇게는 안 키우죠. <laughs> 여기에 목대가 얼만큼 되는가 한번 볼까요? 상당히 굵죠. 자, 한번 보십시오. 와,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한 이십팔, 그런부 한 이십팔 정도 되네요. 이 녀석은. 자, 사 년 동안 이십팔 같으면 여러분 믿어지겠습니까? 제가 여기 내려온 지가 오 년 차예요. 오 년 차. 그러니까 일 년 지나고 나서 소나무를 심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해도 매력은 있죠. 이 향나무처럼. 요거는 이제 이 동생이 좀 제가 이제 지도를 했더니 이제 요렇게 이제 그 뭐냐면 사관형으로 요렇게 이제 회오리로 나가도 되고, 요렇게 숙여주면. 자, 여기 그 일 단, 일 단, 이 단, 삼 단, 이제 삼 단으로 이렇게 접어드는데, 이제 요렇게 해갖고 솔순을 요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사관형으로요. 안 그러면 회오리나 뭐 아무거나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밥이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지금은 보면 이렇게 비쭉 서 있어서 이러면 그냥 일반 소나무로 돌아갑니다. 일반 소나무로 돌아가고요. 요거는 희생지로 놔둬야 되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하면 요거 이제 요렇게 밥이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이제 수형 관리가 이제 그렇게 하면 되고. 자, 여기는 저 목대 한번 봤, 봤죠? 여기 이 나무 사 년 됐습니다. 사 년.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이것도 사 년 똑같이 심은 나무예요. 동생하고 저하고. 자, 그러면 근경이 얼만큼 되는지 한번 보시죠. 자, 대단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와, 이거는 뭐, 한 이십이, 이십삼, 이거는 한 삼십 점 되네요. 삼십. 사 년 만에 삼십, 이 정도 가능할까요, 여러분? 어림없다고 생각하죠? 됩니다. 요번에 제가 이제 삼월 달에 제가 전정하면서 요게 이제 요거는 좀 특수목으로 키우려고 요렇게 해놨어요. 방금 요렇게 솔순을 요렇게 해놨죠. 이 동생하고 저하고 이렇게 키우는 방법이 틀려요. <laughs> 자, 이것도 근경이 얼마큼 되는가 볼까요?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요렇게 잡고.
자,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칠, 이십칠 정도 나갑니다. 제가 삼월 달에 전정을 요렇게 했죠. 이제 캘러스가 이렇게 형성되고 있죠. 그리고 이게 단은 있을 때만 딱 있으면 돼요. 요거 요렇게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여기 이제 오 단 되겠죠. 오 단. 자, 요렇게 곡을 넣어서 솔순이 한 개만 두었더니 엄청 <laughs> 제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습니다. 야, 여러분 이제 소나무 어, 물론 뭐 유튜브 방송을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사 년만 잘 키우면요 삼십 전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 지금 이 녀석은 이렇게 뭐 수형 관리가 잘 안 됐지만 여기 밑에 한번 보십시오. 거의 삼십 점 가까이 나옵니다. 이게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삼십 점, 예, 삼십 점 넘어요. 자, 이 정도 사 년 동안 키워서 이 삼십 점 만들기가 여러분 가능할 것 같습니까? 정말 가능합니다. 제가 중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내려온 지 이제 오 년 차라고. 그러니까 일 년 뒤에 이게 나무를 심은 거예요. 이 동생이 이제 좀 수형 관리만 잘했으면, 이제 곡만 넣었으면 정말 지금 정원수로 훌륭한 나무가 될 텐데, 그래도 뭐 보기 싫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향나무처럼. <laughs> 곡이 없어서 그렇지만요. 자, 여기도 보면 어, 희생자가 너무 많죠. 자, 이것도 보면 삼십 점 넘어요. 자, 한번 보십시오. 저기를 한번 보십시오. 삼십 점 넘지 않습니까? 넘어요. 제가 이 한 뼘이, 한 뼘이 이십이 센티미터니까 이 잡으면 알잖아요. 자, 여기를 잡았을 때도 보십시오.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오가 넘잖아요. 이십이, 훨씬 넘죠. 이십오. 이십오 전. 저기도 한번 보실까요? 이거는 삼십 점이 넘네요. 와, 정말 대단하죠. 이거 원래 있었던 나무가 아니에요. 심은 나무예요. 이 사과나무 이거 심기 전에 사과나무 이게 자란 거 보면 아시죠? 동생하고 나하고 비슷한 시기에 내려왔어요. 여기 시골이, 시골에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면 이만큼 남잖아요. 저, 제 손. 자, 그러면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삼십이 점 정도 나오면 삼십이 점, 삼십이.
이 동생이 여기 이제 뭐냐면 여기를 수고를 낮춘다고 <laughs> 여기 동생이 여기 잘랐어요. 잘랐는데 이제 여기 캘러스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죠. 이것도 처음부터 한날 한실 심은 거예요. 동생하고 저하고. 이 동생이 좀 에, 수형만 좀 만들 줄 알고 공만 넣을 줄 알고 그랬다면 정말 멋진 나무가 됐을 텐데, 음, 여기 이제 뭐냐면 여기를 이제 전정을 했더니 캘러스가 이렇게 표시가 안 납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일자형으로 있었는데 여기를 이제 조금 어릴 때 여기를 이제 동생이 이렇게 전정을 한 거예요. 제가 이제 여기 삼월 달에 제가 이제 그 소금 전정을 한번 했어요. 여기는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뭐 잎이 이제 공 넣기는 틀렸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솔순만 이제 전정을 해주고 이 소금 전정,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복잡하잖아요, 가지가. 이것도 이제 다 빼내줘야 돼요. 빼내줘야 되고, 어, 여기도 한번 봐봐요. 제가 삼월 달에 이제 전정을 해놨는데 그나마 좀 깨끗하죠. <laughs> 그리고 이제 솔순 가지고 이제 유인을 하고 이제 이런 형태로 하면 요거는 좀 이렇게 제가 손본 거는 좀 조금 그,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조금 좀 덜 자랐네요. 사 년 똑같이, 예, 똑같이 심었는데, 예, 요렇게. 예, 이것도 지금 이제 솔순 전정을 이제 해줘야 됩니다. 이 솔순은 예, 너무 짧게 잘라도 안 되고 한 요 정도, 요 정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솔순을 유인을 한다면 이게 세 개 중에 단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를 전정을 해버리면 여기서 새싹이 한 세 개, 네 개 정도 나와요. 그러면 이제 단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이 사과나무 한번 보십시오. <laughs> 이거 사 년 됐습니다. 사 년. 그 여러분, 그 소나무가 잘 안 클 것 같죠? 아닙니다. 퇴비, 비료, 농약도 한 번씩 이렇게 저 뭡니까, 영양제. 이 사과나무에 영양제를 많이 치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한 번씩 그냥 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소나무가 엄청 성장을 빨리 합니다. 병충해도 강하고. 지금 여기도 보면 너무 복잡하죠. 동생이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자른 거예요. <laughs> 동생 탓으로 돌린 게 아니라, 어, 조금 이렇게 이제 뭐 소나무를 좋아하는데 동생이, 동생이 그 나름대로 이제 뭐 키우는 방식이 있겠죠.
그래, 뭐 그래도 이렇게 향나무처럼 보기는 이뻐요. 보기는 이쁜데 소나무는 항상 이렇게 곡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곡 이렇게 이 곡이 들어가야 아름답게 변하죠. 예, 여러분, 제가 말씀 도중에 뭐 실수한 부분도 있겠지만 저는 오로지 그 사 년 동안에 소나무가 얼만큼 자라는지 그걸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정말 잘 자라요. 소나무는 그 퇴비 좀 주고, 어떤 분은 퇴비하면 안 된다고 그러고 뭐 비료 주면 안 된다고 그러지만 아니에요. 제가 사 년 동안 이렇게 겪을 봤잖아요. 그리고 어, 도시 있을 때 또 분재를 또 해봤고, 이와 비슷한 뭐, 어, 뭐 그런 것도 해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뭐 이렇게 이제 소나무를 밭에 심어서 관리하고 있고요. 지금 한 천 평, 아, 그 정도 지금 제가 소나무를 기르고, 길러서 제가 유인을 하고 있고, 곡도 넣고, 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멀리서 보면 꼭 향나무 같죠? <laughs> 감사합니다. 소나무를 좋아하시는 분들 꼭 참조하십시오. 감사합니다.